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4년 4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8년 12월 25일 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2월 25일 화요일 9시 30분 크리스마스 예배. 새벽 예배를 다녀와서 일기를 쓰고 새벽 예배에 주셨던 말씀을 기록하고 씻고 준비하고 커피를 한 잔 내려 마시고 잠시 TV를 보다 여유 있게 교회로 향했다. 비교적 앞자리에 앉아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 주일 드리는 예배와는 조금 달랐지만 기쁘고 기분이 좋았다. 유치부와 청소년들의 찬양과 뮤지컬 공연이 참 좋았다. 주님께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이 정말 은혜롭고 아주 편안한 휴식을 취하는 듯한 느낌이 든다. 오늘 성탄 예배에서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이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성탄의 의미는 한마디로 임마누엘이다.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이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 사람의 몸으로 인간의 세상에 인간의 역사 속에 오신 일은 너무나 큰 사건이다. 왜 하나님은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셨을까? 임마누엘의 의미는 크게 세 가지이다. 첫 번째, 인간을 구하기 위해 인간이 되시는 사건. 만약 어떤 사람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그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그 사람을 찾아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찾아오신 하나님이시다. 창세기 3장 말씀에 선악과를 먹은 아담을 찾으신다. 창세기 3장 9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며 아담을 찾으신다. 어디 있는지를 모르셔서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물으시는 것이다. 어느 교회의 주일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를 맞아 어떤 선물을 받고 싶냐고 물었다. 아이들은 각각 갖고 싶은 선물을 이야기했고 그중 아버지가 없는 아이가 아빠가 보고 싶을 때마다 아빠의 사진을 보는데 사진 속에 있는 아빠가 나에게 왔으면 좋겠다고 말하며 울었다. 우는 아이를 달래며 선생님은 크리스마스란 바로 이런 것이란다. 사진 속에 네가 기다리는 아버지가 살아오시듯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사랑의 사건이란다 하고 말했다고 한다.
중환자를 만나기 위해 병원을 찾으면 병실에 들어가기 전 환자복 같은 옷을 입고 들어가는 것처럼 인간의 몸으로 하나님이 죄인을 찾아 죄인인 인간으로 오신 것이다. 19세기 말 몰로카이 섬에서 한센병 환자들에게 자신의 생을 바치신 다미안 신부님은 한센병 환자들과 같은 처지여야 그들을 치료할 수 있다는 생각에 하나님께 자신도 한센병에 걸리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다. 그는 그 기도가 이루어져 한센병에 걸려 그들과 하나가 되어 그들을 돌봐주었다. 하나님은 죄인을 구하기 위해 죄인이 되신 것이다. 두 번째, 사랑의 대상을 찾아 함께 있기를 원하는 사랑. 사랑한다면 함께 있어야 한다. 김봉준 선생의 온 세상에서 끌어모은 감동이란 책을 보면 어렸을 적 우리 반에서 장애물 경기가 열린다. 두 명이 참가를 하는데 한 친구는 육상선수이고 한 친구는 키가 작은 친구였다. 몇 개의 장애물을 통과해서 밀가루에 있는 접시에 종이를 물어 그 종이에 쓰여진 사람과 함께 결승점을 들어오는 경기였는데 육상부 친구가 뽑은 종이에는 할머니라고 쓰여 있었다. 아무리 빨리 뛰어도 할머니를 모시고 뛰는 일은 힘들었다. 그러나 키가 작은 친구의 종이에는 체육 선생님이라고 쓰여 있었다. 체육 선생님의 손을 잡고 뛰는데 속력이 나지 않자 선생님이 키가 작은 친구를 업고 달렸고 당연히 결과는 키가 작은 친구와 체육 선생님이 이겼다. 우리 인생의 장애물을 주님께 맡겨야 한다. 시편 55편 22절 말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세 번째, 십자가의 거룩한 희생을 통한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하여 죽으신 사랑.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죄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죽지만 죽음이 끝이 아니다. 예수님은 죄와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러 오셨다. 여기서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애니메이션을 보여주셨다. 내용을 기록해 두려고 한다.
어느 숲속에 나무가 살고 있었는데 한 소년이 매일 나무에 와서 놀았다. 떨어진 사과잎으로 왕관을 만들어 쓰고 나뭇가지에 그네를 매달아 타기도 하고 사과를 따먹고 숨바꼭질을 하기도 했다. 그리고 낮에는 나무 그늘에서 낮잠을 자기도 했다. 소년은 나무를 사랑했고 나무는 행복했다. 소년은 나이가 들어 더 이상 나무와 놀지 않았고 나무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 그러던 어느 날 나무를 찾아온 소년에게 나무가 놀자고 하자 소년은 나는 이제 커서 나무와 놀 수 없고 갖고 싶은 것을 사기 위해 돈이 필요하다고 했다. 나무는 사과를 따서 팔으라고 말했고 소년은 사과를 따서 팔아 돈을 벌었다. 그리고는 소년은 또 한참 동안 나무에게 오지 않았다. 오랜 시간이 지나고 소년이 이제는 성년이 되어 나무를 찾아왔다. 나무가 놀자고 하자 나는 나이가 들어 놀 수 없고 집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러자 나무는 몸을 흔들며 자신의 가지로 집을 지으라고 말했다. 집을 지은 소년은 또 한참을 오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는 장년이 되어 나타난 소년은 멀리 떠날 배가 필요하다고 했다. 이번에는 나무는 자신의 몸통을 잘라서 배를 만들라고 했다. 소년은 배를 타고 멀리 떠나버렸다. 이제는 밑둥만 남은 나무에게 소년이 할아버지가 되어 나타났다. 같이 놀자고 말하는 나무에게 난 너무 늙어서 앉을 자리가 필요하다고 소년은 말한다. 그러자 나무는 자신의 밑둥에 앉으라고 말했다. 그러자 할아버지가 된 그 소년은 나무의 밑둥에 앉는다. 이 이야기의 끝은 나무와 소년은 오래오래 행복했어요 이다. 나무는 소년에게 모든 것을 다 주고도 너무 행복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주시고도 행복해 하셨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십자가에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희생에 있다. 샵에 가서 머리를 자르고 염색을 하고 집에서 평온한 오후 가운데 말씀을 기록하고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한다. 정말로 은혜로운 크리스마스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일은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임동원 목사님과 1대1 양육훈련이 있다. 이른 저녁을 먹고 일찍 자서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공부해야겠다. 좋다. 행복하다. 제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너무나 생소한 예레미야 말씀에 회복이라는 두 글자가 들렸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날 제가 보낸 크리스마스야말로 정말 제 인생에 제대로 된 회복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면 미친 듯이 술을 마시고 정작 크리스마스 날은 제 인생에 없었던 날들이 제 인생의 대부분을 차지했었는데 이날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금 처음 맞는 크리스마스를 보낸 듯 했습니다. 제 인생에서 제대로 된 회복을 경험했던 날이죠. 이날의 은혜와 감동을 잊지 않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면 안 되는 줄 알지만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십시오.